안녕하세요. 달서강창마을방송국입니다. 오늘 보이는 라디오에 체험하러 온 아이엠 어린이집 친구들의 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아이엠 어린이집 열매반 심민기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토요일 맑음. 어제는 작은 고모랑 집에 갔어요. 집에 가는 길에 주스 젤리를 샀어요. 주스 젤리 중에서 딸기 맛이 가장 맛있었어요. 어제는 혼자서 젤리를 다 먹었지만 다음에는 작은 고모랑 같이 먹을 거예요.
아이엠 어린이집 열매반 성지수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금요일 맑음. 엄마, 아빠, 지원이와 나는 공원에 갔어요. 사람들이 공원에서 놀이기구를 타고 있었어요. 우리 가족은 기차를 탔어요. 기차가 빨라서 신났어요.
아이엠어린이집 최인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수요일, 수요일 방금 오는 동생 채소양 맛있는 아침밥을 먹었다. 할머니께서 해주신 계란밥이 너무 맛있었다. 할머니 다음은 계란밥도 해주세요. 할머니 사랑해요.
고사리 손으로 적어왔을 우리 친구들의 일기 잘 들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기억에 남는 체험이었길 바래요. 그럼 안녕!